오늘의 메뉴는 애호박 볶음입니다. 먼저 애호박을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후라이팬을 잠시 달구어 준 뒤 식용유를 살짝 둘러줍니다. 그리고 후라이팬 달구기 전에 양파도 채 썰어서 미리 준비해 둡니다. 이제 달구어진 후라이팬에 아까 썰어두었던 애호박과 함께 준비해둔 양파를 넣어줍니다. 센 불에서 조금 더 볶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애호박과 양파를 함께 볶다가 다진 마늘 반 스푼 정도와 새우젓도 반 스푼 조금 넘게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아까와 마찬가지로 계속해서 볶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충분히 볶아졌다면 이제 잠시 식혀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식힌 뒤에 반찬통에 담아주기만 하면 오늘의 요리 애호박볶음이 완성되었습니다. 그러면 오늘도 맛있게 드세요.